안녕하세요, 신시아입니다. <laughs> 봄이 오니까 식물들이 아주 봄 버프를 받아서 진짜 잘 자라고 있어요. 제 식물들 중에서 가장 잘 자라고 여러분들이 키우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해주신 식물 중에 하나가 이 클라리네비움이거든요. 얘는 안스리움 종류고요. 딱 보면은 하트가 하, 너무 예쁘죠? <laughs> 안스리움 종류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애가 얘 하나밖에 없어요. 근데 제가 키워본 게 이 국민 안스리움이라고 말하는 이 클라리네비움이 하나가 그나마 제가 팔 개월 전에 이 이파리 세 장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키우기 시작했는데요. 지금 잎이 여덟 장이 됐어요. 거의 뭐 한 달에 한 장 정도 안 낼 때도 있었고요. 겨울에는 한 두 달에 한 장 냈었고요. 보통 겨울 제외하고는 한 달에 한 장 정도 이렇게 커다란 잎을 내주는 클라리네비움이 아주 너무너무 <laughs> 귀여워서요. 제가 뭐 이제 식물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경험상 알려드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특히나 이런 안스리움 종류는 제가 키워본 게 얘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말씀드리는 게 이게 맞는 걸까 싶은데 어쨌든 저희 집 클라리네비움은 <laughs> 아주 잘 자라고 있으니까 제 경험을 공유를 한번 해드릴게요. 이번에 최고 큰 이파리가 얘가 신엽이거든요. 가장 나중에 나온 신엽인데요. 얘가 길이가 얘도 꽤 커요. 요즘에 자꾸 이파리 크기를 재는 일을 하게 되는데 <laughs> 재밌더라고요. 이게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얘도 뭐 거의 얼굴만한? <laughs> 얘는 좀 작고 얘가 좀 얼굴만하죠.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얘가 너무 커서 <laughs> 조금 부담스럽고요. 딱 지금 얘가 제일 예쁜 정도의 크기 하트거든요. 근데 이 안스리움 새잎이 안 나오고 완전 얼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 아는 언니도 그렇고 <laughs> 큰맘 먹고 안스리움 클라리네비움 너무 예뻐서 샀는데 하, 진짜 몇 달 동안 얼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분갈이를 저는 엄청 큰 데다가 했거든요. 이 흑막분에 지금 보면은 한 손바닥 한 이만한 크기의 너비를 가진, 어, 토분이고요. 이 저화도 토분, 거칠거칠하고 아주 물마름이 좋은 토분에다가 심어줬어요. 그리고 흙 배합은, 음, 제가 삼, 상토, 한아름 상토 쓰니깐요. 상토 오십 퍼센트에다가 훈탄 이십 퍼센트, 어, 바크 이십 퍼센트, 그리고 그때 지렁이 분편토도 <laughs> 있어가지고 잘 자라라고 섞어줬어요. 한 십 퍼센트 정도 섞어줬어요. 그리고 펄라이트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거든요. 얘는 우동뿌리를 가진 뿌리가 습하면은 익사할 수 있는 그런 열대 관엽이에요. 그래서 물을 좋아하긴 하는데 뿌리가 <laughs> 썩으면 안 되는 그런 아이인 거죠. 그러니까 약간 까다로운 식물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공중습도가 높을수록 잘 자랄 수 있어요. 온도가 높고 너무 높으면 또 안 되고 삼십사 도 이하, 이십삼 도 이상이면은 가장 생육이 활발하고 잘 자랄 수 있는 아이고요. 십팔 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생장을 거의 멈추는 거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나라 겨울에서는 보일러를 너무 빵빵하게 틀지 않는 이상은 얘가 그렇게 막 빨리 자랄 수 있는 환경은 아니거든요. 이제 봄이 왔으니까 새잎들이 엄청 빨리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우선은 뿌리 건강을 위해서 바크라든지 알갱이가 큰 흙을 많이 섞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. 저는 그때 일반 bark, 그냥 좀 싼 bark를 섞었어요. 그랬더니 bark가 약간 곰팡이가 생길 때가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 오키아타 bark는 그런 난초를 심는 굉장히 고급 bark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쓰면 곰팡이가 안 생긴다고는 하는데 저는 써보지는 않았습니다. 그냥 일반 bark에서 키웠지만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그 뿌리를 약간 위로 올려서 심어줬어요. 그 분갈이 수다 때 보시면은 <laughs> 제가 정말 어이없이 이렇게 마른 수태를 위에다 이렇게 올려놔요. <laughs> 원래는 수태를 이제 올려놓을 때는 이거를 마른 수태잖아요. 이거를 물에다가 불려가지고 이렇게 꼭 짜가지고 올려주거든요. 근데 그때 귀찮기도 했었고 <laughs> 그냥 올렸거든요, 수태를. 근데 뭐 나쁘지 않게 잘 자라줬고, 이 수태를 두른 곳에서 공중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자구도 올라오고 그렇게 되는데, 얘는 이파리를, 성체 이파리를 빨리빨리 내는 대신에 자구를 내지를 않아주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저는 이 성체 잎을 많이 보고 싶어하는 가드너다 보니까 성체 잎을 빨리빨리 내는 방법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물을 이게 엄청 빨리 마르는 토분에 심었기 때문에 저면관수로 얘보다 조금 더 큰 플라스틱 그릇을 밑에다 놓고 저면관수로 좀 자주자주 줬어요. 그래가지고 흙이 항상 젖어 있으면 안 되는 식물이거든요. 근데 저는 굉장히 조금 위험 부담을 안고 빨리빨리 물을 주는 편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죽기 바로 <laughs> 직전까지 물을 줬던 거예요. 그래서 익사하기 직전까지 물을 주면은 굉장히 빨리빨리 자랄 수는 있고 잎도 커지지만 그게 좋은 방법이라고 <laughs> 말씀드리기는 좀 뭐한 것 같아요. 근데 내 안스리움 클라리네비움이 안 자란다, 그렇다면은 저화도 토분에 옮겨서 물을 조금 더 자주 줘보세요. 그러면은 아마 신엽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어, 추측해 봅니다. <laughs> 그리고 화분을 제가 조금 욕망의 크기대로 크게 큰 화분에다가 심어줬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뭐 뿌리가 빨리빨리 자라고 그만큼 또 빨리 크는 효과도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근데 좀 위험하죠. 그것도 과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큰 화분에 심어주는 거는 그것도 <laughs> 그렇게 추천할 만한 방법은 아니에요. 근데 어, 이 모체하고 화분 크기하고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거든요. 지금은. 그때는 잎이 작은 게 세 장이 있었는데 그때는 좀 컸었던 것 같기는 한데요. 약간 모체보다 한 두 배 정도 큰 화분에다가 심어준 게 그나마 빨리 자랄 수 있었던 방, 이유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. 전공자가 말씀하시는 안스리움의 특징을 봤을 때 온도가 높고 습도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아주 아주 빨리 자랄 수 있는 생육 조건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우리 집이 팔십 퍼센트 습도면은 너무너무 우리 인간들은 끈적끈적하고 불쾌하잖아요. <laughs> 한 육십 퍼센트 정도면은 가장 좋은 습도이지 않을까 싶어요. 저희 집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습도가 나오는 집이기 때문에 안스리움이 잘 자랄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이 저화도 토분과 어, 자주 주는 물, 그리고 제가 얘한테는 제가 한 세 가지 비료를 줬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우선은 이 지렁이 분변토하고 피트모스도 넣었어요. 거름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흙이거든요. 피트모스도 넣어주시면은, 음, 비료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지렁이 분변토랑 피트모스까지 넣었는데 중간에 제가 예전에 쓰던 거는 음, 이 하이포넥스 비료예요. 이거는 이제 레이쇼 원액이라고 해서 한 배 정도 섞어가지고 썼었던 기억이 나요. 많이 남았잖아요. 얘를 주기가 너무 귀찮아서 물에다가 섞어가지고 한 한 달에 한 번씩 주면은 좋은 비료인데 얘를 주기가 귀찮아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는 그냥 알비료를 위에다가 얹어줬어요. 제가 쓰는 비료는 이 이지코트라는 비료인데요. 완효성 비료라고 해서 이제 몇 알 여기다가 올려놓으면은 물을 줄 때마다 조금씩 이제 녹아서 들어가는 비료인데요. 그냥 이런 거 조금씩 비료 얹어서 주고 그 다음부터는 비료를 안 줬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잎들이 계속 신엽을 내주고 있어서 예쁜 안스리움입니다. 저에게 안스리움을 잘 키울 수 있다는 희망을 준 국민 안스리움이기도 하고요. 클라리네비움은 어, 식물 모르는 분들도 보시면은 되게 예쁘다 그러세요. 저희 언니, 친언니가 저희 집에 와가지고 식물이 너무 많으니까 언니가 갖고 싶은 거 예쁜 거 하나 골라 그랬더니 <laughs> 얘를 고르더라고요. 그래서 걔는 안 돼. <laughs> 그리고 우선은 제가 안 된다고 얘기했거든요. 나중에 이제 분촉을 해서 나눌 수가 있어요. 지금 얘가 잎이 너무 많아지니까 잎이 이렇게 예쁜 잎들이 다 가려져 갖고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얘를 나중에 제가 공중뿌리도 나오기 때문에 분촉을 할 거예요. 뿌리 나누기로 하나씩 나눠서 작은 토분에 얘 하나만 딱 있으면 너무 예쁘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눠가지고 이제 친언니도 주고 <laughs> 근데 온라인으로도 판매하고 있는 데는 얘는 꽤 있어요. 그래서 구하기 힘든 식물은 아니라는 거예요. 가격이 조금 있죠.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이 년 전만 해도 얘가 유묘가 사만 원이었대요. <laughs> 말도 안 돼. 그때 샀어야 되는데 저는 한 십만 원대 주고 샀지만 지금 조, 조금 더 오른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또 식물이 가격이 내려갈 거라는 이야기도 하시지만 이렇게 빨리 내려갈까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수요가 그만큼 더 많기 때문에 어떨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열대 우림 기후에서 잘 자라는 아이니까 그 열대 우림 기후를 맞춰서 어, 키워주시면은 안전하게 키우실 수 있고 빨리빨리 키우실 수 있습니다. 여름도 다가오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아주 신엽을 자주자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꽃대가 가끔 올라와요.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꽃대가 올라오는데 저는 꽃대가 못생겨서 잘라버리거든요. 근데 전문가분들은 이제 습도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암꽃하고 수꽃이 올라오면 그 두 개의 꽃을 부비부비 해가지고 <laughs> 씨앗을 이제 거기서 만들어서 이제 흙에다 뿌려갖고 유묘를 탄생시키기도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것까지는 안 해봤는데 꽃이 두 개까지 나오는 거를 못 참겠어요. <laughs> 꽃이 얘는 되게 그렇게 예쁘진 않거든요. 그래갖고 꽃을 빨리 자르고, 아, 빨리 새 잎을 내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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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꽃은 한 네, 네다섯 번 정도 자른 것 같아요. 다음에는 한번 저도 부비부비 시키는 거, 암꽃하고 수꽃 수정시키는 거 해보고 싶어지네요. <laughs> 나중에 그게 되면은 정말 재밌는 영상이 될 것 같기는 한데요. 나중에 꽃이 두 개 나오, 나오는 거를 제가 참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안스리움 만약에 시작하시고 싶으시면은 저도 이제 잘 기를 수 있는 식물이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잘 기를 수 있는 식물이라고 생각해요. 제가 그렇게 막 잘 기르는 <laughs> 편은 아니거든요. 많이 죽이고, 어, 굉장히 많이 못생기게도 키우고, 그런데 이제 예쁜 식물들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제 잘 키우는 것처럼 <laughs> 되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키우면 여러분들도 키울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